멘토뱅크 신입사원 모집. 희망나눔 일터나눔 행복한 일자리 멘토뱅크에서 열정이 넘치는 신입사원을 모집합니다. 주4에서 3일 근무제로 5년 이상 크게 성장하는 25년 이상 된 한우물 기업이 해온 멘토뱅크와 함께할 인재를 환영합니다. 멘토뱅크는 주4에서 3일 근무제, 복지임금제, 쉼쉼근무제로 일자리를 찾는 분들에게 꿈도 실현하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안정된 일자리와 근로자의 미래를 위한 꿈을 지원해주는 직장을 찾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멘토뱅크는 어떤 회사인가요?
멘토뱅크는 1994년 창립 이래로 국내 최초 비대면 운세 고민 상담 플랫폼을 구축하여 운세 상담 시장을 이끌어온 주역이 되었습니다. 현재 약 300명이 넘는 운세 상담사가 사주천궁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연봉 5천만 원에서 3억 원에 이르는 고소득 상담사가 100명 이상 활동하고 있습니다. 멘토뱅크는 ARS와 CTI 기술, 음성인식 및 음성합성 기술, 인터넷 전화 VoIP 기술력을 060 후불결제와 일반 전화 선불결제 시스템을 활용하여 다양한 비대면 상담형 플랫폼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 지식 멘토로서 지식 나눔을 실천하고 노하우를 공유하는 문화를 통하여 사업 영역을 확장하며 재택근무 일자리를 창출하는 한 지붕 두 회사 세 회사 만들기를 실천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플랫폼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멘토뱅크는 코로나 극복을 위해 주 5일 근무제에서 연봉 동일 4일 근무제로 1년간 시범 운영해왔으며 더 나아가 일주일 일하고 일주일 쉴 수 있는 쉼쉼근무제 도전을 위해 경력사원과 4·3 근무제를 도전할 신규 직원을 모집합니다.
4·3 근무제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멘토뱅크는 4+3 근무 주 7일 경영을 목표로 회사와 직원의 상생 협력을 통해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 4에서 3일 근무제는 직무 파트너와 주 3일, 4일 일하고 주 3일, 4일 쉬는 교대로 근무하는 제도입니다. 기업은 4+3 근무제를 통해 시간과 공간 가치를 최대로 활용하여 생산성을 높이고 근로자는 여유로운 시간과 연봉 동일, 주 4에서 3일 근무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신입사원으로 채용되면 3일이나 4일만 근무하게 되나요?
경력 직원이라면 주 4에서 3일 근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신입사원이라면 1년간 자신의 업무에 충분히 숙달되어야만 가능합니다. 첫 1년차 신입 직원은 주 5일 근무를 하면서 업무 능력을 쌓아 업무 파트너와 교대 근무가 가능하도록 성장하셔야 합니다. 또는 공부할 것이 많다면 주 4에서 3일만 근무하되 희망 연봉을 인하하여야 가능합니다. 입사 2년차부터는 4일 근무 연봉 동일로 근무하거나 3일 근무 연봉 10%에서 20% 감액으로 근무할 수 있습니다.
또는 연봉 동일 3일 근무는 자신의 업무 목표와 책임을 수행할 수 있는 업무 파트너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3일 근무만 하고 4일 쉬는 동안에는 다른 일을 할 수 있나요?
주사에서 3일 근무제는 3일이나 4일을 쉬는 동안 자기 개발을 하거나 다른 프로젝트에 도전 또는 투잡을 하셔도 됩니다. 쉬는 시간을 의미 없이 보내기보다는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일을 추가로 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세요. 4·3 근무제는 자아 실현의 기회를 드리기 위한 제도입니다. 입사 2년 차부터는 3일 근무자가 추가로 1에서 2일 동안 회사 업무와 관련하여 별도의 프로젝트를 도전하여 추가로 성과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신입사원에 지원하는 절차를 알려주세요.
신입사원 모집 분야와 지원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멘토뱅크를 검색하여 신입사원 채용 공고를 참고하세요. 4·3 근무제를 정착하기 위해서는 신입사원과 선임 직원의 직무능력 소통이 중요합니다. 업무 파트너인 선임 직원과의 면접이 먼저 진행될 예정입니다. 회사의 비전을 공유하고 개인적 꿈을 도전하는 분을 적극 채용하고자 합니다. 4일 근무하고 3일 쉬고 3일 근무하고 4일 쉬는 풍요로운 일터와 삼터를 만드는 멘토뱅크에서 함께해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능력을 도전하는 인재를 기다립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질서를 우선하는 회사에서 꿈을 함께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신입사원 모집 내용은 멘토뱅크 채용 공고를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